인데 천육백팔십 원인가 그 정도예요.
예, 요새 오이가 중간 사이즈로 해가지고 많이 필요 넣고
사분의 일 한 개.
어, 한 개를 다 넣으면 좀 매울 것 같고,
냉수예요? 아, 말 그대로 냉국.
냉국, 냉국이니까 냉, 냉수는 얼마나 부어주냐면 오이가,
네, 제가 아까 스타트 할 때 밀려서 오이냉국입니다.
자, 오늘은 뭘 하기로 했어요? 여름에는 역시 오이냉국이죠.
네, 오이냉국은 불이 필요 없어요. 말 그대로 냉이에요.
양쪽 끝을 왜 자를까요?
왜냐면요, 너무 뾰족해서요.
<laughs> 이 양쪽 끝에 쓴맛이 나기 때문이거든요.
예?
그리고 오이는 가시오이를 쓰고, 그리고 오늘은
네. 네.
오이냉국 하면 보통 미역이랑 같이 해요.
네. 응.
미역이랑 같이 해가지고 그 새콤달콤한 육수를 만들거든요. 새콤달콤한 국물을 해가지고 시원하게 해서 먹는데, 우리 경상도에서는 미역을 쓰지 않고 새콤달콤하게도 하지 않는 오이냉국이 있어요.
네. 네. 아니, 네. 네. 네.
오늘 할 거예요.
네, 레시피가 먹지, 뭡니까? 뭘까요, 오늘?
자, 잘 보고 우리 아들도 따라 해가지고 우리 경상도 레시피를 하나 익혀 놓읍시다.
네. 네. 네.
나중에 잘 배워가지고 그때도 우리 아들이 커가지고도
하거나 요리대회.
커가지고도 이제 요리를 만드는 이런 컨텐츠가 남아 있으면은 이렇게 옛 경상도에는 이런 오이냉국도 있어요 라는 거를 전수를 해주면 참 좋겠죠, 그죠?
네, 그런데요, 이거.
음, 요런 방식의 냉국을 사람들이 잘 모르거든요.
네? 그래요?
어, 경상도에서도 이렇게 안 먹는 데가 많아요.
아, 그래요?
음.
네. 그런데 왜 가지오이를 써야 하나요?
어, 오이는 크게 뭐가 있어요?
백오이, 가시오이.
백오이, 그치. 다다기 오이라고도 하는데 백오이가 있고, 그리고 가시오이가 있죠.
네.
근데 백오이는 오이, 어, 오이 소박이 같은 거 하긴 좋아요.
네. 네.
그런데
이런 가시오이는
가시오이처럼 아삭아삭한 그런 맛이 없기 때문에
네.
오이 냉국을 하는 데는 가시오이가 훨씬 적합합니다.
네. 양파가 한 어느 정도 크기죠? 양파가
양파는 중간 사이즈로 해가지고 많이 필요 넣고
사분의 일 한 개.
어, 반에 반 개 정도만 넣어주면 충분합니다.
사분의 한 개예요.
한 개를 다 넣으면 좀 매울 것 같고, 한 반 개 정도를 자잘하게 썰어서 넣어주시고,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개를 다 넣어도 돼요.
그런데 왜 우리 반 개만 해요?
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이 우리 집에 세 명이, 어, 우리 식구 세 명 중에 몇 명이 매운 걸 좋아하지?
두 명.
두 명이 좋아하지?
네.
그러면 삼분의 이를 넣읍시다. <laughs> 됐죠?
네.
저가 저는 매운 거를 원래 좋아합니다.
자, 다음 단계 스타트합니다. 아까 썰어서 넣은 그릇에다가 간을 좀 해주세요.
고춧가루에?
기본적으로는요, 원래는 국간장만 넣어요.
네. 네.
국간장만 넣어가지고 간을 하는데, 국간장을 근데 우리 국간장만 넣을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한 큰술
한 두 큰술.
반 정도만 넣어가지고 기본적인 간을 합니다.
아, 어? 네, 두 큰술, 두 큰술이에요, 참고로.
그런데 요새는 맛있는 조미료가 많기 때문에 그랬을 거예요.
네. 이게 뭔가요?
내가 광고하는 건 아니고, 어, 씨제이에서 나온 산들의 처음부터 육수라는 건데 멸치 다시마 육수인데 이게 너무 맛있어요. 가, 어, 값은 좀 비싸요.
얼마예요?
요거 하나에 한 구천 원 정도 해요. 요거를 한 큰술만 넣어줍시다.
그럼 어떻게 될까요? 맛이?
그리고 요 스타일의 그 오이냉국 특징 중에 하나가 고춧가루가 들어가는 거예요.
아, 이거. 그런데 왜 고, 고춧가루예요?
많이는 아니고 한 삼분의 이 큰술 정도만 넣어주면 되고요.
네, 우리가 아까 알죠?
음.
삼 분 반에서 삼분의 이까지 추가됐어요.
그리고 여기다가
차가운 물로.
네, 냉수를 부어줍니다.
왜 냉수예요? 아, 말 그대로 냉국.
냉국이, 냉국이니까. 냉, 냉수를 얼마나 부어주냐면 오이가,
삼분의 이 정도가 담길 때까지?
어, 오이를, 어, 오이가 삼 분, 그러니까 여기 대략적인 양으로 따지면은 오이 한 개당 냉수는 한 일 리터 조금 안 되게 부어주면 됩니다.
일 리터 정도예요.
어, 그리고 여기다가 간을 보고 추가적으로
제가 맛볼게요.
국간장을 쓰든지 아니면은 아까 산들의 육수를 조금 더 쓰든지
아, 난 먹으면 안 되지? 나는.
맛은, 맛은 봐도 돼요.
네.
자, 요렇게 하면 다 된 거예요.
네, 먹어볼게요.
간편하죠, 그죠?
네, 한번 먹어볼까요?
자, 그러면
직접적으로 대장기 위해서 간접적으로 맞지?
네.
매콤하게 맛있네.
자, 오케이. 이렇게 끝.
아빠도 먹어봐. 아주 매워. 아, 아빠도 먹어보세요. 매콤해요.